네, 다음에 비즈니스 이메일의 내용을 영작한 것인데요. 올바르지 않는 거라고 했네요. 자, 하나씩 한번 볼게요. 그들과 거래하면 상당한 위험이 뒤따를 것입니다. You will run a high risk if you deal with them. 이거는 뭐 신용조회 회사 같은 데서 오는 문서일 수도 있고요. 또 뭐 다른 사람이 뭐 에이전트가 또 말해주는 것일 수도 있고요. 예. 귀사의 주문을 받기를 고대합니다. We shall look forward to receiving your 예, valuable order. 뭐 그렇게 문법적으로 뭐 표현이 잘못된 거는 안 보이고요. 자, 송장 가액 전액에 대한 일람 지급 어음을 우리 계정으로 발행해도 좋습니다. You may draw. 이 draw가 이렇게 발행한다는 뜻이죠. Usance bill을 발행하라는 겁니까? 네, 일람 지급 어음을 발행하라는 거니까 usance bill이 잘못된 거네요. 예, 이거 이 문제는 아주 쉽네요. 선적품이 무사히 도착하기를 바라며 귀사의 추가 주문을 고대하겠습니다. We hope the shipment will reach you safely and await your further order. 예. 그러니까 우리는 그 선적 물건이 당신에게 무사히 예, 도착하기를 바라고 예, 또 further order를 기대하겠습니다. 이건 너무 어, 뻔한 내용이 여기에 예, 나와 있기 때문에 여러분 이런 문제도 좀 있어야지 여러분이 이 국제무역사를 풀만하지. 아, 볼 때마다 막 이, 삼 분씩 걸리고 그러면 짜증나서 어떻게 문제를 다 풀어요. 여러분 합격하기도 어렵죠.